Hello guys, it's 푸드바이블. 오늘은 한국식 명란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레스토랑에서 판매하는 레시피 그대로를 가져왔습니다. 마늘 세 개 꼭다리 제거 후 으깨서 다져주세요. 양파는 반 개 기준 절반만 찹해주세요. 명란은 겉 껍질 쪽을 반으로 살짝 갈라준 다음 칼등으로 알만 따로 발라내줍니다. 가니쉬로 올릴 명란은 따로 빼주세요. 새우는 네 개 정도 껍질 제거 후 내장 제거한 다음 반으로 커팅해줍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에 혼다시 반 스푼 정도 넣고 끓여줍니다. 면 끓일 물에 소금은 리터당 십 그램 정도 넣어주고 면은 칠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줍니다. 팬에 약불로 엑스트라 버진을 둘러주고 마늘을 넣어 익혀줍니다. 마늘의 작은 알맹이들이 브라운색이 띠기 시작하면 불을 중강불로 바꾸고 양파를 넣어줍니다. 양파가 투명한 색이 되면 새우와 명란을 넣고 볶아줍니다. 일 분 정도 볶으면 새우가 익을 텐데요. 이때 화이트 와인을 넣어 향을 추가해줍니다. 알코올이 날아가면 혼다시 물을 한 국자 넣어줍니다. 이렇게 혼다시 물이 졸아들었을 때 생크림하고 우유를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씩 넣어줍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익은 면을 팬에 넣어주고 팬에서 마저 익혀줍니다. 굴소스 사분의 일 스푼 정도 넣어주고 간을 본 다음 부족한 간은 레지아노 치즈를 갈아서 채워줍니다. 중간에 후추도 뿌려줍니다. 시간이 삼 분 정도 지나 면이 다 익고 이렇게 농도가 나면 이때 빼줍니다. 이때 안 빼고 조금 더 졸이다가 접시에 옮길 때 크림이 안 남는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꼭 이때 빼주세요. 접시에 면을 예쁘게 담아주고 크림을 부어줍니다. 구운 고명용 김가루와 명란을 올리고 레지아노 치즈와 파슬리 찹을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고 명란과 크림의 짭조름하면서도 크리미한 조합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명란크림 파스타인데요. 요리를 만들기 귀찮은 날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명란크림파스타 어떠신가요? 그럼 명란 크림 파스타와 함께 여러분 enjoy!